우리 친구들은 잘 모르겠지만 옛날에 그 성진우의 포기하지 마라는 노래가 갑자기 생각이 나.
너무 옛날 노래고.
<laughs> 쌤, 우리 면접에서요. 면접 답변하다가 중간에 기억 안 날 때 있잖아요.
음. 아, 진짜.
그러니까 솔직히 우리는 이렇게 녹화를 하니까 중간에 우리 편집자님들이 알아서 <laughs> 해주시지만,
잠시 끊어주세요 하고 이렇게.
우리는 녹화 방송이지만 거기는 생방이잖아요.
면접 무조건 생방이죠. 예.
생방이잖아요. 자, 그랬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?
근데 진짜 중간에 기억 안 나는 경우는 분명히 생길 수 있어요.
음, 어,
예. 그럴 때 저는 일단은 첫 번째는 잠시 생각할 시간 주실 수 있겠습니까?
음. 아, 정중하게.
라고 예, 정중하게 좀 물어보는 거를 말씀이 드려요.
음, 음,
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막 이런 말들이 길어지면 오히려 이 사람이 너무 준비 안 된 사람 같으니까 일단은 시간을 벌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는 것도 좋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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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허.
그리고 두 번째는 그런 경우들도 있죠.
음.
정중하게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생각이 안 나는 경우 있어.
너무 힘들다.
아, 너무 힘들 수 있어요.
음,
그럴 때는 진짜 솔직하게 아, 면접관님 죄송합니다.
음,
제가 이 답변은 조금 준비가 부족한 것 같아서 제가 뭐 다음 답변을 성실하게 하겠다.
음,
뭐 이렇게 조금 이어가는 것도 좋고요.
음. 맞아요. 음.
두 번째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이 답변은 생각 안 나지만 유사한 답변을 할 만한 것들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.
아, 어.
그러면은 면접관님 정말 죄송한데 제가 그 답변은 지금 생각이 나지 않는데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도 괜찮겠습니까? 라고 하면서 답변을 포기하지 않고 내가 중간에 생각나지 않는다고 멈추지 않고 그래도 하고자 하는 의지를 좀 끝까지 보여주는 게 면접에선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. 아, 음, 음. 아, 포기하지 않아야 되네.
음,
아, 우리 친구들은 잘 모르겠지만 옛날에 그 성진우의 포기하지 마라는 노래가 갑자기 생각이 나.
너무 옛날 노래고.
<laughs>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좀 정중하게 일단 여쭤본다는 거.
<laughs> 네. 그쵸.
잠깐 시간을 주실 수 있겠습니까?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대답을 하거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대답이 생각이 나지 않으면 이런 건데 다른 답변으로 유도를 해도 되겠습니까?
그쵸. 음. 해도 되겠습니까?
그러니까 그냥 말하면 안 되죠.
해서 포기하지 않고. 음.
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그냥 갑자기 다른 답변이 생각이 나서 다른 답변으로 이상하게 얘기를 해버리면 질문의 의도 자체를 파악을 못한 거잖아요.
안 되죠. 음.
그래서 거기서 또 마이너스가 돼요. 예, 거기서 또 마이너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이제 솔직하게 대답하는 거.
그렇죠.
너무 중요한 포인트 두 가지네요.
네. 네. 그래서 정리하자면 중간에 우리가 답변이 기억이 안 나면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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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일단은 첫 번째 정중하게 면접관에게 시간을 좀 달라라고 해보는 거.
음,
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답할 게 없다면 그냥 포기하지 말고 면접관님 제가 요거에 대해서 답변 한번 좀 더 드려도 되겠습니까?
음, 음,
라고 하면서 유사한 그런 답변이 떠오르는 게 있으면은 그렇게라도 최대한 면접관에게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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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